선양 등호 사인 연합뉴스, 홍창진 특파원 등호 사인 중국의 북중교역 거점인 랴오닝, 성 단둥, 이 내년 일, 이월 개점휴업 상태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십구일 접경지역 소식통에 따르면 우선 북한의 여섯 차 핵실험 등 군사도발에 대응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안보리, 대북제재 결의 시행으로 북중 무역 물동량이 줄었다. 중국 해관 총서의 국가별 무역 통계를 보면 십일 번지월 중국의 대북 석유 제품 공급이 전면 중단됐고 이 기간 중국은 북한산 철광석, 석탄, 납 등의 수입을 끊었다. 이 때문에 주요 통로인 단둥은 설렁했으며 이런 추세가 내년 초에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여기에 북한 당국이 내년 초 실적이 부진한 자국 무역회사들을 대거 물갈이한다. 북한 노동당과 내각, 인민군 등이 무역회사를 선정해 무역 품목 금액 허가를 내주는 일종의 수출입 독점권인 이른바 와크, 무역허가증을 재배부한다. 실적을 평가해 주기 때문에 올해 중국을 포함한 유엔 회원국들의 네 차례 대북 제재로 인해 무역액이 대폭 줄었던 북한 회사들은 퇴출된다. 이런 작업을 내년 초에 하기 때문에 단둥은 사실상 휴지기에 들어간다. 특히 북한 주력 수출품인 석탄, 철광석, 해산물 등의 무역 와크를 배부받은 북한 기업들은 대북 제재로 직격탄을 맞아 대부분 바뀔 것으로 관측된다. 한 소식통은 와크를 배부받은 회사는 이윤의 일정 부분을 중앙 권력에 상납하기 때문에 대북 제재에 따른 전반적인 북중교역 부진이 북한 무역회사의 와크 재배부의 대폭적인 변화를 낳을 것으로 전망된다고 말했다. 또 내년 일월 와크 재배부가 결정되고 이월부터 집행에 들어가지만 무역 상대인 중국의 경우 이월 십오일부터 이월 이십일일까지 춘제, 음력설, 연휴에 들어가기 때문에 춘제 전후로 보름가량 북중 무역 업무가 정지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 때문에 내년도 북한의 무역 와크 재배부 이후 본격적인 북중 교역은 삼월께는 돼야 재개될 것으로 보인다. 올해 구월 북한의 여섯 차 핵실험을 비롯해 십일월 대륙간 탄도탄, 아이씨비엠, 급 화성 마이너스 십오형 미사일 발사 도발에 대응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대북제재 결의 이천삼백오십육 호, 유월, 이천삼백칠십일 호, 팔월, 이천삼백칠십오 호, 구월, 이천삼백구십칠 호, 십이월을 채택해 북한을 압박했다. 이들 결의 가운데 이천삼백칠십이 호는 북한 주요 수출품인 석탄, 철광석, 해산물의 수출을 전면 금지토록 했고, 이천삼백칠십오 호는 북한의 직물, 의류 중간제품 및 완제품 등 섬유 수출을 전면 금지함으로써 북중 교역 물동량을 크게 줄었다.
단둥시 출입국관리국이 내년초 단둥 물결표 사인 신의주를 오가는 중국과 북한의 무역 차량을 대상으로 일제히 차량 번호판 갱신 작업을 예정하고 있어 이 기간의 무역량이 크게 줄 것으로 보인다. 다른 소식통은 북한 당국의 와크 분배는 해마다 있는 일이지만 이번엔 거듭된 군사도발에 따른 유엔 안보리의 가장 강력한 제재 영향을 받을 것이라며 새해가 되면 압록강대교 주변 도로가 한산하고 본격적인 북중무역 재개는 내년 삼월께로 예상된다고 말했다. 리얼리즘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년 십이월 이십구일 십사, 십구 송고.